사일오 총선 공식 선거운동의 막이 올랐습니다. 거리 유세전을 포함한 선거운동은 선거 전날인 십사일 밤 자정까지 십삼 일 동안 진행됩니다. 각 후보들은 직접 민생 현장을 찾는 등 각자의 방법으로 공식 선거운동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다소 조심스러운 선거운동에 마스크 착용과 손소독은 물론 주먹을 맞대는 새로운 인사법도 만들어졌습니다. 유동인구가 많은 장소에서의 도보 유세로 유권자들의 표심 잡기에 나선 후보도 있습니다. 유세 차량을 동원한 선거운동을 비롯해 온라인에서는 언론사 홈페이지를 통한 광고는 물론 에스엔에스를 이용한 자유로운 홍보도 펼쳐지고 전화나 전자우편, 문자 메시지 등을 이용한 선거운동도 시작됐습니다. 경남 지역에서 이번 총선에 등록한 후보는 모두 일흔네 명. 코로나십구 사태로 조용한 선거가 될 것이라는 전망 속에 유권자들의 표심을 얻기 위한 각 후보들의 경쟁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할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구지은입니다.